어, 이 눈치 싸움은 그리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균열이 발생하고 있어요. 목동 육 단지가요, 안전진단 통과했다는 얘기예요. 이억 원 이상 올랐어요, 호가가. 안녕하십니까. 드림부동산투자연구소 남태훈 본부장입니다. 아, 지난 십이월 십육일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지 어느덧 삼 주가 흘렀습니다. 이 대책이 발표된 이후에 시장에서는 어, 좀 눈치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양상인데요. 어, 이 눈치 싸움은 그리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벌써 시장에서 어, 이 눈치 싸움을 해결할, 끝낼 만한 어떤 균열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얘기인지 한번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또 알람 설정 버튼까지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부동산 시장에서 이 심리 지수를 읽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동산은 뭐 정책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수요 공급 이런 것에도 분명 크게 좌우하지만 어, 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또 이 시장을 좌우하거든요. 그래서 이 심리 지수를 알아보는 게 중요한데, 일단 케이비 부동산 서울의 케이비 부동산 어, 이 서울 매수 우위 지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 우위 지수라는 게 뭐냐면 이 백을 기준으로 이 백보다 수치가 높으면 집을 구입하려는 이 매수자들이 더 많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한 일 년간의 한번 데이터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이때 보면은 데이터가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여기가 백칠십일 정도가 지수가 되는데, 이제 이때가 언제냐면 이천십팔 년 구월 초입니다. 구월 초에 매수 지수가 거의 정점에 다다랐어요. 근데 지금 그래프 잘 보시면 이렇게 확 꺾이고 있죠? 자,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었죠? 많은 분들이 아시는 구일삼 대책이 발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구일삼 대책이 발표되고 난 이후에 쭉 이렇게 하락세를 그리죠. 하락세를 그리다가 어, 이 밑에 부분은 그래프가 뭐 잔잔한 것 같이 보이지만 가장 최저점이 이천십구 년도 사월 달이에요. 이때 매수 지수가 얼마였냐면 삼십칠입니다. 삼십칠. 최대치 백칠십일을 기록했을 때와 비교해서 거의 뭐 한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수치가 낮아졌죠. 그만큼 이 구일삼 대책 이후에 시장이 얼어붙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 이후에 음, 이 유월 달을 기점으로 그래프가 다시 반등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그래프가 이어졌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보면은 구일삼 대책 이후에 시장 상황입니다. 자, 구일삼 대책 이후에 아까 그래프에서도 봤듯이 매수 심리가 약 구 개월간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하락을 했냐, 구 개월간. 이 구일삼 대책의 가장 큰 포인트가 뭐였죠? 바로 보유세 강화였어요. 보유세 강화. 보유세 강화 등 이제 세금 부담이 증가했는데요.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뭐가 있었죠? 대출 규제가 들어갔었잖아요.
이 대출 규제라는 게 그 이 주택 이상자에 대해서 어떤 그 전세자금 대출을 이제 그러니까 그 주택담보대출이죠. 주택담보대출 안 해주고 또 마찬가지로 전세자금 대출까지도 이 주택 이상자들한테는 안 해주는 이 대출 규제까지 추가되다 보니까 시장이 얼어붙었습니다. 자, 여기에 찬물을 더 추가로 끼얹은 게 있었죠. 자, 뭐였죠? 다들 아시다시피 헬리오시티입니다. 헬리오시티에 강동구의 재건축 아파트들이 이제 이천십구 년도 작년 이제 하반기부터 다 완공되고 입주 시작했잖아요. 이제 올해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까지 입주가 예정돼 있는데 헬리오시티가 거의 한 만 세대 가까이 됐었죠. 구천삼백 세대. 그리고 강동구의 재건축 아파트가 만 육천 세대 정도 됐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서울에 일시에 공급이 굉장히 많아지는 그러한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얼어붙은 시장 상황에다가 다 엄청난 이 공급들로 인해서 시장에 찬물을 끼얹다 보니까 매수 심리가 확 얼어붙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이후에 반전이 일어났었죠. 그 이후에 한번 그래프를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케이비 서울 부동산 매수 우위 지수에 대해서 한번 좀 그래프를 보면요. 자, 이 선이 백선입니다. 자, 백선인데, 자, 보면은 이 유월 달부터 제가 반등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아까 구일삼 대책에서 가장 큰 포인트가 뭐였죠? 보유세 강화였어요. 보유세 강화 부분이었는데, 어, 근데 이 그래프 보면은 유월 달부터 지금 그래프가 상승하고 있잖아요. 자, 유월 달이 뭐였죠? 유월 달에 뭐 있어요? 재산세라든지 뭐 종부세 판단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유월 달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유월 달에 이렇게 보유세 강화한다라고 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별거 아니네. 받아보니까 올린다고 했는데 많이 안 올랐네. 이런 심리가 시장에 퍼졌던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매수 심리가 쭉 올라갑니다. 자, 지금 시월 달에는 백을 드디어 돌파했어요. 돌파하고 쭉 올라가서 이 십이월 달에 정점을 찍었는데 이때가 언제였냐면, 이때가 얼마였냐면 백이십팔이었습니다. 매수 우위 지수가. 자, 그런데 이렇게 또 정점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뭐 했어요? 십이월 십육일 날 부동산 대책 발표했죠. 대책 발표 안 하고 나서 이게 현재는 얼마냐면은 이 매수 우위 지수가 약 백팔입니다. 아직도 집을 팔려는 사람보다 살려는 사람이 더 많다라는 뜻이에요, 서울시장에서는. 자, 현재 이렇게 시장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십이월 십육일 대책 이후에 시장 상황을 한번 볼게요. 자, 십이월 십육일 대책에서 가장 키포인트가 됐던 것도 역시 대출 규제입니다. 자, 대출 규제인데 이게 좀 대출 규제가 구일삼 대책의 대출 규제랑은 약간 좀 결이 틀린 게 이 금액대별로 대출 규제가 차등해서 적용이 됐었죠. 뭐 구억 이하, 구억 이하랑 구억에, 구억에서부터 십오억까지, 또 그리고 십오억 이상, 이렇게 세분화돼 가지고 대출 규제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렇게 규제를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구억에서 십오억 사이에 이 아파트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일종의 지지선이 생긴 거예요. 야, 내가 구억짜리 아파트 기존에 갖고 있던 거 그 이하로는 안 떨어질 거야. 왜? 구억 이하의 구간에서는 아직도 기존하고 대출 규제가 똑같기 때문에 이게 상대적으로 대출이 더 잘 나오고, 잘 나와 보이는 듯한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억 이하로 수요들이 몰리다 보니까 얘는 저지선이 생긴 거예요. 기존에 구억이 넘었던 것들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어, 규제라고 뭔가 나오긴 했지만 어, 내 거 안 떨어지겠구나 하는 어떤 안도감이 형성이 된 거죠. 여기에 구일삼 대책이 나왔던 그 시점 이후에 시장에서 진행됐던 그 시장 상황이랑 현재의 시장 상황이랑은 많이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자, 구일삼 대책이 나오고 나서 다양한 규제가 나오면서 매수 심리가 얼어붙은 것을 보았다시피 시장의 가격도 그만큼 좀 하락세를 보였거든요. 서울 아파트 시장이. 자, 그렇다 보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가격이 떨어지는데 추가로 공급을 할까요? 높은 가격에 팔 수가 없고 수요가 그만큼 떨어졌다는 뜻인데 건설사 입장에서 공급 당연히 안 하죠. 아니, 가격이 올라가고 살려는 사람들이 많아야 공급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공급을 할 맛이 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규제가 따르다 보니까 신축 아파트 공급이 굉장히 부진했었습니다. 앞으로도 그 공급 부족은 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이렇게 공급이 규제 때문에 부진했었는데, 자, 여기에 또 불을 지핀 게 있었죠. 뭐였죠? 유월 달에 발표한 분양가 상한제 발표했습니다. 자, 이 분양가 상한제는 이미 과거에 우리가 경험해 봤던 규제다 보니까 그 규제로 인해서 벌어질 어떤 좀 좋은 점보다 부작용이 더 크다는 걸 우리가 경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 부작용의 대표적인 게 바로 공급 감소죠. 추가적 공급이 이미 규제 때문에 없는데 추가적으로 또 공급이 감소될 거다 하는 이런 상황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시장에서는 가격이 오히려 떨어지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발표된 이후에 아까 제가 그래프에서도 보여드렸잖아요. 유월달 이후에 쭉 올라가는 거, 십이월 달까지 계속 올라갔었죠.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이 십이월 십육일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의 시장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분양가 상한제가 한번 불을 지폈다면 또 한 번 불을 지피는 어떤 이슈가 터졌어요. 자, 그 이슈가 뭐냐면 바로 목동입니다. 목동. 자, 이번엔 목동이에요. 자, 십이월 삼십일일 작년 말일날입니다. 말일날 목동 육 단지가요, 일 차 정밀 안전진단 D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자, D등급 획득했다라는 게 무슨 말이죠? 안전진단 통과했다라는 얘기예요. 재건축 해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물론 일 차예요. 이 차 안전진단이라는 아직 산이 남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 이렇게 분위기가 조성됐다라는 게 굉장히 고무적인 겁니다.
목동에서 지금 재건축 아파트의 어떤 스타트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정밀안전진단 통과 소식이 들리고 난 이후에 지금 삼십일 일이니까 이제 일주일 남짓이잖아요. 일주일 남짓밖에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호가가 이억 원 이상 올랐어요. 호가가. 재건축 시작된다, 재건축이 시작된다라는 이 기담, 기대감 때문에 호가가 이억이 올랐단 말이죠. 자, 여기에 또 하나 목동은 또 이슈가 있죠. 자, 뭐죠? 올해부터 자사고와 특목고가 폐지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기존의 전통의 이 학군이 탄탄한 그 지역들이 있었죠. 목동이라든지 강남, 뭐 아니면 저쪽에 중계동, 이런 서울을 대표하는 학군이 탄탄한 지역들의 이 전월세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하면서 매매가도 들썩들썩하기 이미 시작했었어요. 자, 여기에 목동 재건축이라는 이슈가 터진 겁니다. 이슈가. 부동산 시장에 아까 십이월 십육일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이후에 시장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었, 있었는데 거기에 이 목동 아파트, 재건축 아파트라는 플러스 요인이 생긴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장이 상황이 과거 구일삼 대책 나왔던 그 시장보다는 상황이 굉장히 다르고 오히려 상황이 더 좋습니다. 자, 물론 어떤 부동산 규제가 발생을 하면 어, 뭐 어느 정도 기간 동안에는 사람들이 그 눈치 싸움을 합니다. 어, 시장이 이번 규제로 인해서 어떻게 반응할까? 눈치 싸움 하는 기간이 상당히 지속이 돼요. 근데 구일삼 대책에서는 그 눈치 싸움을 지속한 이후 가격이 조금 내려갔는데 이번 십이월 십육일 부동산 대책 이후에 눈치 싸움 이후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더 많다라는 거죠. 자, 부동산 규제에 따라서 어떻게 내가 이 부동산 투자에 대한 포지션을 정해야 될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이번 십이월 십육일 부동산 대책은 어, 작년에 있었던 구월 십삼일 부동산 대책보다 확실히 조금 상황 자체가 틀리고요. 어, 오히려 하락 요인보다는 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더 큰 시장임이 분명합니다. 매수 지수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큰 걱정은 하시지 말고 어, 좀 어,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적정한 이 투자처를 찾아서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또 알람 설정 버튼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